네, 하와이 대학교 공대 김세철 교수가 대학 이사회가 우수 교수에게 수여하는 Medal for Excellence in Teaching을 수상합니다. 다음 주에 열리는 수상식에 앞서 김세철 교수를 만나봤습니다.
Teaching Award는 이제 캠퍼스마다, 근데 지금 이번에는 한 네 명, 다섯 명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전체 일 년 동안 이렇게 보고 어, 교육 쪽에 좀 공헌이 있는 사람들 골라서 총장님께서 주시는 건데, 이사회죠. 예, 총장님 주셔서 예, 이번에 감사하게 저한테 왔습니다. 공과대학은 보통 이제 몇 개 학과로 되어 있는데, 어, 저가 있는 데는 Civil and Environmental 있죠. 한국말로 하면 토목환경학과. 이거 뭐 건축은 아니고 이렇게 structure, building structure나 토질이나 아니면은 뭐 수문학 이런 쪽, 또는 저처럼 water filtration이나 이제 water quality 쪽 하는 그런 분야가 있고요. 그다음에는 mechanical engineering, 기계공학과가 있고, 그다음에는 electrical engineering, 그 전기전자공학과가 있고, 다른 하나는 과는 아니고 이렇게 센터가 하나 있어요. 하와이 Advanced Communication Center라고 해서 거의 네 과가 하나에 이렇게 조합이 되는데, 전체 faculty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육십 명 정도 되는 faculty가 공대를 이렇게 해서 하와이 이 공학을 <laughs> 책임지고 있죠. <laughs> 물 쪽에 관심이 많아서 예, 물을 어떻게 하면은 보다 싼 가격에 <laughs> 예, 안정적으로 공급을 할까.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실험도 하고 파일럿도 만들고 플랜트를 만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어, 그쪽보다는 좀 원천적인 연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 건가. 예, 어떤 물의 분자성부터 시작을 해서 나중에 이제 뭐 fluid도 들어가고 거기에 concentration 같은 것들, 그 contaminant 같은 것도 좀 제거를 하는데, 어, 실제적으로는 분자 레벨에서 시작을 해서 예, 나중에는 이게 그 cost effective한 비즈니스 모델까지 이렇게 쫙 연결이 돼야지 완전한 연구가 되거든요. 중고등학교 교육에 좀 세 배 이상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laughs> 개인적인 꿈이자 바람이에요. 아, 저희가, 아, 물론 그 가리키는 사람들이 학생이 이렇게 왔을 때 그 학생의 시작점부터 이렇게 쭉, 아, 지식과 어떤 그런 것들을 가리켜야 되는데, 아, 한계가 있거든요. 너무 이렇게 낮으면 가르치기 힘들잖아요. 예, 원하는 그 human resource를 못 만들어서 내보내니까. 실제적으로 지금 보면은 하와이 주 정부가 뭐 그렇게 중고등학교 교육에 신경 쓰는 것 같지도 않고 <laughs> 아, 그렇게 보면 결과적으로는 보면 아, 저희가 뭐 배출하는 학사, 석사, 박사들이 시작 포인트가 좀 뒤에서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하와이 전체를 보면 손해인데 아, 그게 리턴이 바로 오지 않아서 그런지 많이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 같진 않아서 그게 좀, 좀 아쉬워요.